뭔가를 질렀는데 엄청나다. 대박. 못 설치하는 거 아니에요?
화장할 맛이 나는 잘 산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어쩔 때 한 번씩 지름신 오시죠? 네, 제가 뭔가를 질렀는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찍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첫 샨토끼의 언박싱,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상자 안에 지른 녀석이 들어있습니다. 과연 제가 어떤 걸 질렀는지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겉에 테이프는 뜯어놨는데 안에는 절대 보지 않았습니다. 같이 놀라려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엄청나다. 어! 두둥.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내가, 아, 내가 뭐 이런 것도 못 들고 그렇지 않아요. 운동을 몇 년 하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자. 자, 끝났다 가자. 잠깐만.
샨토끼님, 죄송한데 얼굴이 잘렸어요. 다시 갈게요.
진짜? Yes. 이야, 이거 얘가 제 꿈에 지금 일주일 동안 나와가지고 제가 정말 실물을 보니 너 정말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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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예쁘다. 감촉이 장난이 아닌데? 얘를 끌고 저쪽 방으로 설치할 수 있는 방 쪽으로 가가지고 일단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자, 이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설명서를 잘 안 읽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합니다. 막. 오! 열렸어. 어? 어이? 잠깐만. 네? 이거 된 거야? 어! 라리라라라. 오! 대박. 으이, 뭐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어떻게 하는 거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전부 따로 껴야 돼! 그렇지, 켜, 껴져 있을 리는 없잖아, 멍청이. 전구가 여섯 개나 들어가죠? 이거 뭐야? 어? 아, 아, 이거 전구 닫으면 여기 보호하는 자리네. 아, 이 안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코드. 오! 브러쉬 같은 거 넣으라고 넣어놨네. 두 개나 있다. 근데 저는 브러쉬가 많아서 이걸로는 택도 없을 뿐이에요. 야우! 아! 야! 무슨 핑크 계단 같다. 이게 뺏어 쓸 수도 있는 거구나. 왜 나 보고 샀는데도 모르겠지? 왜 이렇게 새롭지? 설명서를 갖고 와야겠네?
아, 여기 있다. 아. 아니, 설명서 여기 있잖아. 아이고, 멍청이 아니야? 자, 음. 봐도 모르겠다. 역시 난 봐도 모르겠어, 이런 건. 근데 다리는 어디지? 근데 다리가 있다 그러는데 다리, 아! 이거 열기 전에 다리를 열었어야 됐네. 그럼 다시 해야 돼? 아, 이런 거 할 때 손 조심. 하다! 이렇게. 이럴 때 손을 많이 다쳐가지고. 잠깐만요. 어, 들었다. 사투다, 이거 거의. 어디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 어딨니? 이거야? 이걸 누르면서, 이걸 누르면서. 이거네, 다리, 이거. 여러분, 다리를 찾았습니다. 다리야! 이거 쌍절곤 같이 생겼냐? 이거 뭐야? 왜 낭창거려? 아, 이거 어려워. 한국말인데. 나 한국말 잘 못하나 봐. 다리를 꺼내주세요. 자, 일단 편하게 해야지. 다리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화장대에 고정해주세요. 오른쪽으로 고정을 하라고? 어떻게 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laughs> 미치겠네? 가만히 있어봐. 일단은 이 다리도 한번 꺼내봅시다. 음. 아니, 설명서를 거꾸로 보고 있어, 심지어. 맛이 갔어, 나 완전히. 뚜껑을 닫고 다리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정말 모르겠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여기에서 오른쪽이, 이거 왼쪽인데? 못 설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돌리나? 어떻게 내 다리라도 돌려볼까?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아! 알았다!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제가 이걸 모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아직 이 번이야. 자, 삼 번. 다리 중간 고정 부분. 다리 중간 고정 부분을 돌려서 풀어주게 한 후 은색 볼이 어려워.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니, 맞나? 이거 맞는 것 같아. 돌아가는 거니까. 은색 볼이 홈에 끼워져. 은색 볼이 어딨어? 은색 볼?
생기면은 은색 풀이 손 잡고 있는 거, 거기 동그란 거 있지? 거기 동그란 거 뽕 나와. 이제 은색 풀이.
은색 볼! 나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당연히 할 수 있어. 자, 이제 삼 번, 팔 번까지 있어요. 지루하시죠? 예. 자, 이제 왜 이렇게 벌써 힘들지? 열어볼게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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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글 수도 있나 보지? 이제 전구 끼우기. 귀엽다. 생각났을 때 그런 그 전구 같아. 아, 귀여워. 이거 미니 전구인가 봐. 근데 이거 잘못해서 꽉 찌면 팍 터지겠다. 제가 동네에서 팔씨름 할 때 악력이 좀 있기로 소문이 났기 때문에 이거 하나 정도는 팍 이렇게. 됐어. 오! 드랙이랑 고데기 사용할 수 있어. 여기다 꽂아줘. 다 왔어. 아, 예쁘다. 여기서 자기 얼굴 보잖아요? 얼짱! 얼짱 스타일. 엄청 예뻐요. 와우! 화장할 맛 나겠네? 응? 거기다가 이거 고데기 꽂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잘 산 것 같은데? 여기다가 화장품 넣으면 더 예쁘겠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의 지름신을 몰고 왔던 완전 예쁨 터지는 화장대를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워낙에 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그런데도 할 수 있다 그런 점이 되게 좋았고 이런 거 잘 만드시는 분들은 되게 쉬울 것 같긴 해요. 저는 이런 거 워낙 못해가지고. <laughs> 분장실 조명 같은 느낌이고 활용 공간도 되게 많고 브러쉬도 이렇게 따로 놓을 수 있고 해서 활용 공간도 좋고 거울도 너무 딱 전체가 다 보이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화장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쇼핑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추천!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